언니 그 문 안으로 잔다.
영이 백발가면 두드려는 건거 뽑아가지고 이게 컵달만해.
저장 속으로 만들어.
걔 크기도
저 어제 저 대자동도 투방하고 난데 톡도 거기에 필요 없노. 그낭도 그때 건들라면이 걔도 그 어제 대자동에 그 국지간데 하나씩 해놨더라. 헌낭 주면 제일 퍼잘 놀아 생겨야 그거 하나 주더라. 내가 이것도 영한데 하나씩 넣어놨더니 그러나 공도 그냥 하여나 되네. 근데 이것이 가리는 문이 났어.
그 가빠 다 빼보려고.
응, 동해야. 고구마를 심을 그니까.
그거면 흥래리 가보다 이 칭당지는 이제 정한테 저 톱보정아 전항도 싸부려 했건 어디 톱 쉴 거야.
음, 예, 이거 물 넘,
톱 한 이집째 톱 저국들이 하나 신 걸 저런 해줘보라 저 꼭 싸부지. 저거
톱 줘?
그냥 싸버려.
낭 싸볼래, 이거.
그거 저거.
저거 말씀인가, 이거?
응, 야.
아, 우리 쪽 아니.
아, 아니.
예,
어머니 이거 우리 쪽하고 우리 쪽하고 다르네.
넘어간, 넘어간.
흑내려가 가부된마.
이 가빠 다 빼불어도 괜찮은 건가? 하긴
너는 좀 했더니 힘들어 죽겠는데 툭 치는 소리하고 앉아있냐. 도와주지 못하고 집 저기 앉아 툭 치는 소리하고 있냐.
무슨 거 갈고 콩 갈까니?
근데 아마 이거
고구마 경험하니.
이리 흑내려 흑내려기. 꾸즘에 들미지 또 흑내려가 던진다.
제가 진짜 이제 3만 원이 앉아가지고.
이딱 이거 저거 날라다니 물을 파주연계는 이린 건 몇 개 없구나.
뜯으나 안 뜯으나 힘들다.
하고만 어떻게 하구나.
거기도 어머니 걔도 거기에 좀 이파리가 떨어졌으니까 다음 주에랑 한번 가봐.
언니 우리 아이를 찍어줘.
잠깐만요. 어머니 먼저 해주고.
이게
아, 표정 봐봐. <laughs> 진짜.
<laughs> 왜?
뺄레기 또 어머.
욕없어 어머니.
뺄레기 또 어머.
<laughs> 어머니 화났어 너.
한 나도 없어 나 있고.
어머니 왜 그러나.
뺄레기 또 어머가.
그걸로 때리고 싶지 어머니 연경에.
그걸로 때리면 또 부러뜨리고
뚫고 무는 거지 뭐.
그디 쥐가 신상이라 이게 5만 원 그디 선물.
예.
친구가 선배 집에 지렁이 세대.
다음에 저 지도 상황사 그러죠. 또 전선 끊으면 또 돈 몇십만 원 드니까.
그디만 왕을 산다 이게. 올라가네 우티 가보당 어따 어따 해봐도 그
나는 아이는 영화 연결도 없지.
라연 화났어. 응, 라연 쉬어 쉬어.
쉬었다게.
지 있어.
잡히냐게. 가이가 잡히면 물어보지.
이지.
한 가지를
삶은 계란 만들어 볼 건데.
고마워요.
웬일로 쉬고 있냐?
지쳐.
에이구야, 식당 아니면 무슨 콩도 멈추고 개도 되나마나.
힘들어 죽겠어요. 우리 아이들 너무 귀엽지?
응.
귀엽죠? 아, 너무 예뻐. 내가 요런 맛으로 살다 아이가. 귀여워서.
라이언!
보테리?
라이언!
우리 인형 보스턴 테리어. 내가 보스, 나는 테리.
합체하면 보스턴 테리어.
보스턴 테리어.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것이 금전나 자녀 하나에라도 파트니 내년에 이리도 영 걸어다니만은 이래도 땅구멍에 피로 건강하네 그래.
응.
예?
이시 하나 헐치게서 집에서 키우고 구멍이 난
흙 어서 될 건가요? 해봅수 어머니 얘기해라.
이리 무지 크나 이상 이러지 마.
소금 진짜
저 위에도 해어머니 위에는 뭐 더 그래 여기 아래만 고구마 평평하게 되는 데만 고구마 심고 해. 저 위에도 해어머니.
고구마 심각해.
요 아래만 심어야 돼. 그리고 위에는 못 심어. 그러면 흙 내려보면 잘못하면 위험해요.
켜나
여기 아래 줄만.
이거 뭐?
그거 먹고
공반?
응.
이놈.
이래야지. 아, 급하면 먹으라. 아이고.
야, 맛있겠다. 은경 와봐.
이거 이래야지 먹어.
야, 대박이다, 야. 야, 근원이 이번에 은경아 꽃처럼 된.
막 커 이게.
와, 손언니 못 샀는데?
야, 콩밤. 야, 참이다.
와.
내가 큰 거 나만 놔두면 이제 쓰레기통 들어가고 이제 강안에 구멍에 하나 먹어방은 먹 죽인.
일로 와봐, 어머니.
그 싸구려 죽이게.
맛있나?
어구 크다.
뜨거워?
뜨거워.
<laughs> 하나 떨어뜨리고.
아유야.
이 사람 어떤 몸인지 한번 봐볼까? 여기다 해. 나중에 할 거야.
대행 감자라도 하시고 치수령 형 놔둬서 몸이
아, 뜨거워. 저기 또 두 번째 떨어뜨리고. <laughs> 떨어뜨리는 게 일이네.
뜨겁다 이게. 이것도 오늘 영 못 견디도 물정나대 막 크다. 아이고야.
<laughs> 뜨겁더라 입에 일단 집어넣어.
아, 뜨거워.
괜찮네.
익었다. 맛있다.
<laughs>
장군이 그렇게 나네. 누나시는 그동안 있는 쪽. 저가 있는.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데.
말을 해라.
맛있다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언니 먹으면?
그좀 싼 거정 하나 이루라.
맛있어, 언니.
이정하던.
응, 얼마?
건밤 맛있어요.
<laughs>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안 뜨거워.
잘도 그냥 이 밤이지.
이거, 예.
이거 파줄까니?
하행열은 거기가 저기 김시통 어머니 그거 한 통 채우고도 남으시는.
정한.
거기가 그 시기가 늦게 되니까 우리는 딱 맞아.
그 두 개신 걸?
싱근 게 아니고 예. 싱근 것거니 강분하니 다 버랭이 먹어버렸고 떨어져네. 아, 다 누가 다 긁어 먹었고 청술 뭔지 먼지가 먹었고 이거는 거기 원래 이선한 나무 하나.
응. 야, 콩 다 때만, 나 가인 게만.
그래도 적진 않다, 예.
이쪽에 이게 그 검두지 않고 이제 들어오는 뒤에만 막 다 놀았지.
음.
아이고, 골기장에서 맨 특정한 댕만을 싣고 다니나. 그럼 이거 틀어줘서 그때도 되는데. 들어가면, 잠깐만요. 사진 찍어. 밥에 넣으면 팥꽃이 그처럼 맞죠.
이거 먹어, 아, 좋아.
이거 밥에 넣는 거 이거 아니가? 오늘 아침에 응.
아, 기과. 아,
팥도 안 되지. 그나 이걸 가지고. 팥으로 간 거니, 완전히 붙더니 다 붙어. 저건 아니야, 그건 검은 안 하고. 팥 어제 저 우리 큰아 다듬은 거 보나는 팥이란 게 오늘 육으로 하나 한 거지.
음.
묵기 실상 가려면 손에 그때도 하고, 아이고, 하도 삭사 농장하면 그건 이거 아니에요.
제주도 때 니가 안 해놨지? 이 콩 안 해놨지?
이런 거 없다.
예.
이건 다 안 돼. 이거 그래.
주긴 좋으신데, 저기, 그냥 더 점수도.
보스?
착하다기.
일단 1차적으로 털어가지고 쥐눈이콩. 엄마 이거 얼마, 몇 마리라고? 한 말 반? 5대 나왔다고? 말 한 대면은 5대라고 합니다. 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씨에 몇 배가 나왔냐? 대박이네. 벌레 해죽었다 없는데. 이거 벌레 뜯어먹은 것도 없고 잘 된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더 잘 해보는 걸로. 쥐눈이콩, 약콩.
빨리 피노.
채소 비누. 어머니, 자, 소감 한마디 없어.
아휴, 고온 이상함이 풀때문에 싱거는데 눈은 땅에 싱거니까.
너 놈이 땅이라 그게.
눈은 땅이지. 눈은 땅에 싱거서 김도 못 메고 바빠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거를 열었는데 다 갈지도 안 하고 했는데 보는 게 답다는 게 수확을 했어요.
아, 너는 땅. 귀가 이상한가? 수학, 응.
한 4kg.
한 마리 4kg지. 걔는 한 5kg 지났어.
이건 이제 거의 됐니?
이거 걔 이제 1kg 낙하. 이제 비가 오면 요아들이 다. 이거 이제 아이고 뜨끈뜨끈하면 되는 얘기.
이거 그래도 더 꺼던 가야지 엄마 이거. 아니 오늘도 비 조금 오게 해가지고 어머니.
아이고 아니온다. 오면 오는 대로 해도 모른다. 5kg 5kg는 5mm 5kg는 해 고마 이래 버렸지.
긴가? 계속 더 꺼던 가는 게 나을 거다 무슨 어머니. 무사.
비와 어머니 비 혹시라도 오면은 땡이야.
아이고
아 그지 아까 그걸로 행해요. 좀 더 꺼던 가면 어머니 좀 막 하지.
이걸로 이렇게 갈라 덮어버려도 배선 맞을 거네.
기지 밴 맞지 어머니.
아이고
무사.
참.
참. 예. 어머니 오늘 수고했어요.
아이고 그 아니던 가보라 이제 이거 그냥 아닌가. 아이고 거린 말고 이제 아기들 오정은
음. 응. 예.
가죽에는 그 땅난 거 그때 오준 거만 이시냐
거보다는 많지.
많아
응. 다음 주에는 거기 가보게 어머니.
다 때 날르고 이렇게
응. 알았어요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 꽤나 콩 많이 나나 좋아.
이게 경험이 콩한 대때 이제 씌우고 2kg.
응. 대때는 두 대.
응. 두 대빵을 해서 이제 하고만 태망 난데 그냥 복비행을 조금 잡아놓고 그래 도영을 실렁 놔두니
기지. 기지. 음. 음. 라연아, 안녕해. 응. 어머니 안녕해.
예.
<laughs> 아니 안녕해 주려니까 왜 안 해주게.
이제.